원래 편입을 생각을 했었을 때 해커스도 알아보고 김영도 알아봤는데 솔직히 정말 솔직히 필터 없이 말을 하면 김영이 조금 더 비싸잖아요.
비싸지.
네, 그래서 네, 그래서 그 해커스를 처음에 알아봤어요.
특히 여학생 전용은 더 비싸.
그러고 네, 그 해커스도 그냥 상담도 가고 뭐 거기서 다닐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아 그냥 그냥 공부하다가 김영 여기가 여학생 전용관이니까 여학생만 다니고 해서 아무래도 좀 더 맘 편하게 그리고 다닐 수도 있고 시설도 완전 핑크핑크하고 이쁘니까.
그리고 바로 옆이잖아.
그 부분이 제일 좋았던 거예요.
네, 진짜 아니 근데 시설도 시설이고 뭐 솔직히 선생님들은 어딜 가나 다 똑같이 좋으신 분이니까 모셔온 거 아니에요. 강남이니까. 그래서 그냥 선생님 딱히 가리는 거 없고 시설 좋고 강남에 접근성 좋고 하니까 그냥 여기로 온 거였죠. 그래서 그냥 광나루라고 아무리 멀지만 솔직히 지방에서 여기 다니는 사람도 있으니까.
맞아, 맞아. 아, 근데 막 먼 친구들은 진짜 먼 데서 오는 애들도
저희 인천에서 오는 친구도 인천.
대박. 저 원래 리액션 이 정도 크지 않아요. 이건 진짜 놀랐어요.
그래서 저 어제 하루 만났을 때도 이 정도 리액션 보내면서
너무 웃겨. 어, 진짜 놀랐어요.
젊은 학생들하고 젊은 선생님들하고 일하니까 좀 들르는 것 같아요. 이제는.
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물어봐도 돼요.
편하게 다 물어봐도 돼요. 일정 공부 쪽으로도 그렇고 뭐, 뭐 취업도 좋고 나는 이제 취업한 친구들 좀 많으니까 편입해서
아, 전 그게 너무
음.
한인 경력도 오래되시고 뭐 신촌, 강남 이곳저곳 많이 계셔가지고.
뭐든 다. 근데 조금 그래도 나를 조금 소개를 해주면 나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천사 년부터 편입 공부하는 친구들도 왔고 그 전에도 입시 학원에서 그때는 좀 작은 입시 학원이 있었고 그리고 최근에 지금은 학생과 가까이 있는 일을 이제 못하지만
우와. 음.
최근까지는 강남 원장으로 하다가 발령이 났고, 강남 원장 하기 전에는 신촌 원장도 했고 여학생 전용관도 잠깐 겸직하고 뭐 그랬죠.
음.
그런 상황이고, 또 자랑이라고 하면 합격생들하고 연락을 저만큼 오래 하는 친구가 없어요.
음.
저는 심지어 같이 늙어가는 친구들도 있어요. 벌써 애 낳고 애 한참 크고 있고 뭐 결혼식 같이 가고 이런 건 되게 오래됐고, 그래서 제자 중에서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된 제자도 있고, 그러니까 심지어 이제 뭐 만나면 와이프, 그분 와이프 만나면 내가 입 조심해야 돼.
어.
<laughs> 다 아니까.
<laughs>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는
다 아니까.
아,
뭐 그런 게 제, 제 큰 장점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냥 편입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편입생들이 합격을 하고 나서 취업이 어떻게 어려웠고 밖에서 보는 시선이 어땠고 그런 것도 좀 더 알고 있어요.
음.
궁금한 것도 물어봐.
가장 오래 남, 기억에 가장 남는 학생들이 분명히 있으신
남는 학생. 음.
그렇죠.
것 같아요.
많죠. 너무 많아요. 최근 갑자기 그 어저께 어제 이 인터뷰 있다고 생각을 하고 생각했던 게, 이제 맨날 좋은 얘기만 하는데 좋은 얘기가 아닌 얘기를 하면 잘 안 된 친구들이 왜 망, 왜 망했는지 왜 못 갔는지를 정확하게 분석을 하면 이것만 안 하면은 무조건 합격을 하니까.
음. 음.
근데 이 친구는 안 됐는데 망했다고 할 수 없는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, 그냥 떨어지면 사실 뭐 너무너무 미안하고 그냥 내가 뭐 재수한다고 오면 고개를 돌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첫 마디가 다 직원들은 아시겠지만 선생님 저 한 번 더 하려고 하면 내가 첫 마디가 하는 게 미안해, 내가 오래 못 보내줘서 내가 최선을 더하고 너한테 더 신경을 썼어야 되는데 얘기를 하는데, 그 입시가 다 끝난 다음에 어떤 여학생이 문자가 왔어요. 그래서 이만큼 문자가 왔는데, 선생님 내가 항상 최상위권 반, 내 반이 좀 잘 되는 반이었는데 선생님 우리 반에서 제가 듣기로는 떨어진 아이가 두 명밖에 없다고 했는데 그 반 참고로 오십 명이었는데 오십 명인데 떨어진 애가 두 명밖에 없어요.
두 명. 와, 대박.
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저죠. 그러면서 자기 일 차 합격했던 걸, 중앙대학교 일 차 합격하고 이대 일 차 합격했던 걸 자료 보내주면서 예비 일 번에서 안 빠졌다고. 아 근데 진짜 너무 마음 아파.
아우, 마음 아파.
진짜로 예비 일 번에서 안 빠졌어. 그러면서 어, 뭐 되게 내가 후회, 후회지만 또 다시 한번 내 마음을 다잡았던 게, 그 친구가 하고 싶은 일이 뚜렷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과를 안 바꿔줬어, 중퇴를.
물어보길래 야, 너가 정말 하고 싶은 게 그 일인데 써야 되지 않겠니? 근데 걔가 아, 다 그때 당시에는 너무 쿨하게 그렇게 선생님이 딴 데 바꿔도 안 쓸 거예요 라고 했던 아이가 문자로 뭐라고 그랬냐면 그때 선생님이 한 번만 더 낮은 과로 써주셨으면 제가 붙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
어, 아, 근데 막,
근데 나한테, 나한테 얘기하는 게 뭐 이렇게 원망이라기보다는 되게 미안하고 충분히 너무 공감이 됐고, 근데 그 친구가 맨 마지막에 썼던 얘기가 후회하지 않습니다.
어, <laughs> 우시는 거야, 진짜.
공부, 공부한 거, 공부한 거, 영어 한 거 후회하지, 아니 근데 그 친구는 진짜로 내가 이천십팔 년도, 십구 년도 친구들 문자를 안 지웠어.
어,
그리고 내가 일을 하다가 문득문득 초심을 잃어가는 느낌일 때 그 문자를 봐.
어, 어,
지금도. 이만큼 긴 문자를 했어.
어,
근데 이 이야기를 여기까지만 들어도 감동적이고 되게 사연이 있는데 이 전에 하나를 더 들어가면 이 친구가 어떤 친구냐면 어머니가 정말 그 우리가 얘기하면 그 유명한 공기업의 고위 간부셔.
네.
어.
어머니가. 그리고 아버님은 큰 사업을 하시고. 그러니까 집은 뭐 이렇게 다 잘 사는 집의, 집의 아이인데 문제가 뭐냐면 이 아이가 입시가 고등학교 입시를 잘못 겪으면서 마음의 병이 생긴 거야. 그래서 엄마 아빠, 어머니 아버지 부모님이고 오빠도 되게 잘 되고 자기만 잘 안 되니까 이 자격지심이 너무 커가지고 뭔가 자기가 해보고 안 되면 문을 닫고 밖에 안 나와.
아,
근데 지금 이제 각 분원이 다 다르겠지만 내가 있었던 내 분원은 내가 뭐 이렇게 좋은 유학 있는 게 아니라 나는 원, 학생들과 약속과 원칙을 꼭 지키는 사람인데 우리 반에서 무단결석이 삼 회째 되면 무조건 강제 퇴학이에요. 공부를 일 등을 하든 꼴등을 하든 상관이 없이.
음.
근데 걔가 정말 있을 수 없는 무단결석 삼 회를 한 거야. 그 내가 걔를 내보내려고 하는 찰나에 어머님이 오셔가지고 나랑 한 시간 동안 상담을 하는데 그 아이의 고등학교 때부터 히스토리를 얘기해요. 그러면서 이 아이가 그렇다. 뭔가 꽂혀가지고 한번 어, 틀어지면 집에서도 안 나오고 방에서도. 근데 얘가 안 그러다가 재수가 삼수했던 아이인데 그때는 그랬다 안 그랬다 편입 공부하다가 얘가 갑자기 뭔가 틀어졌는지 어머님하고 좀 다툼이 있었어요. 방문을 닫고 집에 들어가면 어느 정도냐면 밥 먹으러도 안 나오고 나중에 수능 때는 너무 심하니까 엄마가 밥을 차려줘가지고 방문 앞에 둬줬대요.
넣어줬어.
안 그러면 진짜 안 먹고 쓰러지고 이러니까. 그 내가 그냥 어머님한테 지나가는 말로 어머니 화장실은요?
가자.
그때 나올 거 아니에요. 안 나왔대.
응.
가족들이 다 잘 때 조용히 갔다 가는 거예요.
진짜 대박이다.
이런 아이가, 이 너무너무 특이한 아이가 한 두 번 나갔어. 근데 내가 그때마다 걔만 봐줬어.
음,
내 나로서는 사실 봐준 누구 예외가 없는 사람인데 내가 그 친구를 불러가지고 내가 내가 학원 인생에서 <laughs> 누구를 봐준다라는 건 없는데 너는 처음 봐줄 것 같더라. 너의 상황을 다 어머님한테 들어.
음,
대신 나랑 최선을 다해보자. 포기하지 말자 했는데 안 됐어.
음,
난 아직 걔가 마음이 안 돼. 그래서 딴 데 가서 잘 됐으면 좋겠어. 그래도 다행히 뭐 학교 전적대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뭐 자기 거 찾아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.
음.
그 친구도 생각나고요.